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인제대학교 일산백병원 신경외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병주입니다.
교통사고 후에 척수 손상이 돼 고생하고 있는 분들도 있고 연세 드신 분들이 재채기를 하다가 요추 압박 골절이 됐다는 경우도 있어요.
네.
사고랑 관련된 가장 흔한 척추 문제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나이가 드시면 특히 이제 70대 이상이 되시면은 뼈가 약해집니다. 골다공증이 생긴다는 얘기예요. 가벼운 외상, 넘어져서 엉덩방아를 쪘다든지 가벼운 교통사고를 당했다든지 이런 분들은 흔하게 보는 질환이 골다공증성 압박골절이에요. 골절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여기 보면 여기 이렇게 뭉뚱하게 생긴 부분이 있죠. 이거를 이제 뭉뚱뼈라고도 하는데 요게 이제 주저앉는 거예요. 뼈가 약하면 가벼운 외상에 의해서 척추뼈도 하나가 이렇게 주저앉는 경우예요. 고러한 골절이 이제 압박골절이라고 하고 요즘에 특히나 압박골절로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척추가 골절됐는지 진단을 어떤 식으로 하시나요?
우선은 기본적으로 엑스레이를 찍어보죠. 그래서 CT는 이제 뼈를 더 잘 보여주거든요. CT를 봐서 정말로 주저앉는 게 맞는 건지 이런 거 우리 감별해 볼 수가 있고, 그런데 이제 골다공증 있는 분들이 압박골절이 예전에 생긴 분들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정말 요번에 생긴 거냐 아니면은 그 전에 생긴 게 굳은 상태냐 라고 감별해 봐야 볼 필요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MRI로 조영제를 써서 찍어 봐야 돼요. 조영제를 넣으면 그 부분이 조영 증강이 돼요. 요번에 급성으로 생긴 거면. 그래서 이제 급성과 만성으로 생긴 걸 우리 구분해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엑스레이, CT, MRI를 진단적으로 다 사용을 합니다.
척추 골절이 된 경우에는 기부스가 가능한가요?
척추에 골절이 되면 플라스틱 단단한 통보조기를 이용합니다. 그걸로 강하게 잡아줘요. 골반과 이 척추를 보조해주면서 지지를 해주고 허리가 굽혀지는 걸 좀 방지하는 거죠. 옛날에는 압박골절이 있으면 뼈가 굳을 때까지 누워서 지내라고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욕창도 생기고 허리 근육도 약해지고 막 이런단 말이에요. 그리고 실제로 뼈라는 게 어느 정도 강도가 이제 들어가야 또 튼튼해지는데, 그래서 요즘은 보조기를 빨리 채우고 빨리 움직이라고 합니다. 일상생활로. 누워있을 때는 안 하셔도 돼요. 근데 앉거나 쓸 때는 하셔야 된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3개월 정도를 통보조기를 사용합니다. 이 뼈가 굳는데 3개월 정도 붙어요.
네.
그래서 힘들지만 3개월을 착용해야 돼요. 저는 이제 계속 말씀을 드려요. 아, 이거 하셔야 된다. 안 하면 수술해야 돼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죠. 그래서 이제 수술하기 싫어서 이제 열심히 하시는 분도 있고 말 안 들으시고 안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사실 저희 집에 그런 분이 계세요. <laughs> 저희 시어머니가 골절됐는지 알아도 일상생활에 큰 지장이 없으니까 자꾸 벗으시더라고요.
네. 보조기를 계속 해주셔야 돼. 보조기를 안 한다 그랬을 경우에는 결국 계속 눌리기 때문에 더 주저앉게 되고, 일정 이상 더 주저앉게 되면 신경과 안으로 들어가서 신경을 많이 누르게 돼서 증상이 심하게 일으킨다든지, 그때는 수술해야 됩니다. 그러면 그때는 치료가 커지게 되는 거예요. 그 전에 보조기로 이제 막는 거죠. 보조기를 잘 해주시는 게 좋겠고, 안 하면 그런 위험성이 있겠다라는 걸 알고 계셔야 돼요.
평소 생활할 때 어떤 부분을 주의해야 될지 궁금해요.
압박골절이 요즘에 많은 이유가 노인분들한테 골다공증이 많기 때문이에요. 뼈가 약해져서 압박골절이 생기는 거예요. 결국은 뼈의 건강이 노인분들한테 삶의 질을 굉장히 중요하겠다라고 보고 있어요. 압박골절 치료할 때도 중요한 포션 중에 작용하는 게 결국 골다공증 치료예요. 압박골절 생길 정도로 골다공증이 심한 분들은 골다공증 주사 치료를 좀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골다공증을 예방하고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을 잘 알아야 돼요. 예. 연세 되신 분들이 고기를 잘 안 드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 몸에 이렇게 드시면 좀 부대끼고 이러니까 주로 이제 야채, 채소 위주로 드시는데 고기를 충분히 좀 드셔야 되겠고, 예. 첫 번째는. 두 번째는 햇빛을 받으면서 적당 운동을 좀 해주셔야 돼. 예. 걷는 운동을. 예. 근데 보면은 거의 운동 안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저는 골다공증 심한 분들은 나가서 무조건 피부 태워라 이런 말씀 드려요. 예. 그래서 다음에 오실 때는 피부 다 태워서 오세요 이런 말씀을 좀 드리거든요. 햇빛을 받으면서 걷는 운동을 적당히 해주셔야 되겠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렇게 식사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결국은 뼈를 만들고 튼튼하게 해주는 요소들이 부족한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칼슘제랑 비타민 D를 좀 잘 챙겨 드시면 영양분이 공급이 되면서 우리가 이제 골다공증 주사를 맞으면 그 영양분을 가지고 뼈를 튼튼하게 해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치료를 해주시면은 골다공증 관리가 잘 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